유월 이십오일 수요일 아침 여섯 시 이십오 분. 자, 여섯 시 삼십팔 분 차로, 삼십팔 분 기차로 동해역, 강원도 동해로 여행 갑니다. 기차 여행, 기차 타고 갑니다. 어, 오늘 오는 길이 험난했습니다. 길을 잘못 들어서 부산 쪽으로 가, 부산 쪽으로 들어가서 괜히 천오백, 천오백 원만 날리고 머리 아프네, 머리 아파. 아까 좀 전에 왔는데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 동해 강원도 가는 쪽입니다. 오른쪽은 부산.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 왼쪽으로. 아, 괜히 아까 아침에 부산으로 가서 괜히 천오백 원 날렸습니다. 그냥 들었다 나왔는데 요금 반환이 안 된답니다. 아, 역시 철도는 아직도 불친절해. 아, 아니 좀 이정표를 똑바로 적어놔야지. 똑같은 다 색깔로, 똑같은 색깔로 해놓으면 헷갈리.
Number twelve fifty-one, departing for Gangneung at six thirty-eight, will be departing from platform two. Please make your way to platform two.
ろくじさんじゅうはっぷんに江陵アイエックスマウンせんにひゃくごじゅういち号列車をご利用のお客様は乗り場にへお越しください。
몇 호차더라? 이 호차인가? 몇 호차인가 모르겠어. 여기 앉아있을 때가 있나?
아저씨 우리 짐 들어줬나?
아, <laughs>
<laughs> 난 따라오는 줄 알았는데.
아, 저기서 기다렸죠. 계속 문 안 열어주니까.
<laughs> 그러는 거예요. 맞죠? 예.
저도 아까 내려갔다 올라왔다 다시 내려갔어요.
아니, 나는, 나는 내 혼자 밑에 거 내려갔다 왔는데 안 되는.
문 안 열어주더라고.
짐이 많으니까 맞는데 삼천.
어디 가시는데? 삼척이요. 전 동해 가요.
아,
동해, 예, 동해요.
예.
우리 친정이 동해인데.
아, 그러세요? 원래 강원도 분이세요? 둘 분 다?
응.
야, 우리 원래 강원.
둘 닮으셨는데.
응.
<laughs> 부부는 닮는다더니 닮으.
우리는 칠십 년도에 내려왔거든. 칠십 년.
울산이요?
예.
그럼 지금 울산 사세요?
예.
아, 삼척 어디, 뭐 하러 가시는 거예요?
삼척 우리 집이.
집이 그 촌에 집이 있어요.
집 또 있어요, 집이?
예.
혹시 삼척에 그 집 근처나 시골 빈집 없어요?
예.
저 빈집 좀 시골로 살고 싶어서 시골로 가려는데
아, 그러면은, 검색해.
우리 동해도 여- 울산,
전화번호 저 드릴까요?
응?
전화번호 드릴까요?
예.
예. 울산에 저 사는 사람이 우리 우리 동해 사는 사람 있어.
우리도 우리 집 그거 수리하러 갑니다. 한토박 만들어 가는 게요. 이제 열차가 다니니까.
음, 언제 수, 가서
가, 감사, 내 요, 것이 명함이 있는데.
우리 작은 집이 그
아, 명함 한번 주세요.
예, 요, 요.
우리 작은 집이 있는데,
제가 볼펜이 없어가지고.
응, 아니, 명함.
한 텃밭 좀만 있어도 되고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화장실, 화장실하고 텃밭만 있으면 돼요.
그, 그럼 내가, 아, 아, 그럼 내가, 그래. 내가 또 좋은 것도
왜 그냐, 왜 그러냐면 집사람이 다리가 왼쪽이 장애라서 화장실이 밖에 있으면 안 돼요.
어. 아,
집 안에 그 옛날 그 변소 있잖아요.
내가, 내가 찾아가지고,
요 사이는 촌이래 전부 안에 있어.
그니까요.
응, 안에 다 있어.
아, 새로운 계시구나.
응.
어? 그 저도 염포동 사는데?
방구동.
아, 방구동.
우리는 방구동,
아, 전 염포동.
어. 그 연포동 우리 말동구 내가 이사거든.
아,
그, 이제, 그, 그, 이, 이사니까 명함 해가지고 이제 내가 대출
그 방구동. 응.
음.
담당하고 있고.
지금도 계세요, 여기?
예.
음, 그러면, 아, 제가 지금 알아보고 있는 시골집은 가격이 한 오천만 정도 알아보고 있거든요.
내가 이사, 이사 이십 년 했던 사람.
방은 한 개도 되고, 자전 제일 중요한 게 화장실이 집 안에 있어야 돼. 집사람이 장애라서.
아,
그리고 방은 한 개도 상관없고, 텃밭이 조금 있어야 돼. 시골은 텃밭 없으면 맨날 나가서 뭐 사 먹기 그렇잖아요.
그렇지. 전부 저거 저.
그러면 우리는 이제 삼천역에서 우리 집 가면 이, 이, 한 십 분도 안 걸려요.
예.
근데 그 역에서 내려가지고 좀 가까운 데 해야겠네. 물도 좀 내려가고.
아니요, 상관없어요. 차 있으니까.
아, 수도는 다 있, 있으니까네 뭐.
아, 조비,
아니, 수도 없어도 물만 먹을 수만 있으면 돼. <laughs>
아니야, 수도는 다 있어요.
조, 조, 조비이구가
예.
촌이래도.
적당하네.
예.
조비이구.
그 우리
위치도 상관없어요.
그 휴대폰 내 인데 또 해놨어.
예. 어, 볼펜 없죠?
아, 요, 내 전화 찍힐 거 아니야.
콜라 콜라 드리면
어, 네.
예, 예. 잠깐만.
공일 공일 공.
이거 지금 뭐, 뭐 하고 있어가지고.
아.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이번 주도 로또 일 등 되시란다. 세금 빼고 일 등 이십오 화이팅! 감사합니다. 뭐.